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그 전편에서 이제 주몽과 소서노의 일대기 및 고구려 건국과 두 사람의 헤어짐까지 소개해드렸는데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그 동부여에서 도망쳐온 주몽이 북부여에 이제 도착했고, 북부여 왕 연타발의 딸 소서노에게 접근하고 서로 눈이 맞고 이해관계가 맞아서 결혼하고, 결혼 후에 주몽이 북부여 왕위를 계승합니다. 국호를 북부여에서 고구려로 개칭하고 성을 고씨로 정하고 소서노의 세력과 재력을 활용하여 고구려를 발전시키죠. 나라가 안정될 무렵에 동부여에 두고 온 주몽의 전처 예씨 소생의 아들 유리가 증거품을 들고 갑자기 이제 출몰을 해요. 주몽은 크게 기뻐하며 유리를 태자로 책봉하고 소서노와 두 아들 비류 온조는 졸지에 팽당합니다. 얼마 후 주몽이 죽고 유리가 왕이 되고 소서노와 두 아들은 남쪽으로 도주하여 백제를 건국하며 십삼 년 후 소서노가 사망합니다. 깔끔하게 정리해보면 이런데 주몽과 소서노가 등장하는 사극들이나 소설들 대부분이 이 스토리를 채택해요. 이것만 보면 주몽은 자신을 사랑하고 헌신해준 여자의 단물만 쪽 빼먹고 버린 비정하기 그지없는 두말 필요 없는 인간 쓰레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주몽이 소서노를 토사구팽한 것일까 싶은 의구심이 계속해서 든 이유는 당시 고구려의 정치 상황으로는 단물만 쪽 빼먹고 버리는 그런 짓을 시도했다가는 벨사살 왕처럼 그날 밤 안으로 주몽의 목이 땡그랑 떨어져 나갔을 확률이 이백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구려의 태왕이 무소불위한 권력을 가진 것은 한참이 지난 후의 일이에요. 최소한 중앙집권 체제조차도 육 대 태조왕쯤 되어서야 시도되었고, 그 이전에는 다섯 개 부족 연맹의 지방 분권 체제였어요. 즉 고구려는 미국 같은 연방제였고 왕은 연방 대통령에 해당하고 각 부족의 대표가 주지사급인데 이들이 작당하면 왕의 등골을 서늘하게 할 힘이 차고도 넘쳤습니다. 보세요. 펄펄 나는 저 꾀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로울사 이내 몸은 네와 함께 돌아갈고. 사랑하는 여자에게 손절당하고 쓸쓸히 돌아서는 처연한 심경을 그린 황조가라는 시인데, 문제는 이 시의 저자가 유리왕이에요. 그에게는 토착 세력 출신과 중국 출신의 두 왕비가 있었는데, 중국 출신 왕비가 토착인 출신 왕비에게 모욕을 당해 분노하여 자기 나라로 떠나, 떠나버리고 졸지에 이혼당하게 생긴 유리왕이 급히 쫓아가 설득했지만 끝내 결별하고 만 겁니다. 돌려 말하면 토착 세력의 눈치를 보느라 왕이 자기가 사랑하던 여자도 지키지 못했다는 건데, 심지어 십이 대 중천왕 때도 왕비가 크게 질투하며 압력을 넣자 왕비 세력의 눈치를 보던 중천왕이 사랑하던 후궁인 관나 부인을 자루에 넣어 바다에 던져 죽이는 짓을 해야만 했어요.
이런 상황이니 토착 세력 기반에 장성한 왕자들까지 있고 단순한 왕비가 아닌 고구려 건국에 큰 기여를 한 개국공신인 소서노를 팽하려 들었다가는 당장 그날 밤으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주몽의 목이 썰리고 소서노의 아들인 비류나 온조가 고구려 왕위를 승계했을 겁니다. 말 그대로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이거의 실사판이죠. 고구려 자체가 토착 세력인 소서노가 외부 인사인 주몽을 내세워 만든 나라이니 사실상 주몽은 바지 사장 또는 월급 이제 사장이에요. 실질적인 지분과 소유권을 가진 대주주는 소서노입니다. 굳이 표현하면 주몽의 위치는 초빙해온 전문 경영인 뭐 그, 그 정도라고 할까. 그러니 소서노하고 틀어지는 순간 주몽은 끈 떨어진 신세가 되기에 스스로 제 무덤 파는 짓을 할 리가 없어요. 또한 주몽의 성은 고씨이지만 이 대 유리명왕부터 오 대 모본왕까지는 해씨입니다. 주몽이 해모수의 아들이니 같은 해씨 아니냐 하겠지만 그렇다고 보기에는 이 대부터 오 대까지는 너무 대놓고 고씨보다 해씨를 표방하고 있어요. 주몽과 해모수 관계도 솔직히 이게 단순 부자지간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검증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관계라고 하네요. 게다가 육 대 태조왕부터는 완전히 또 고씨 왕실을 표방하고 있기에 해씨 고구려는 고씨와 별개의 다른 집안으로 보는 게 더 팩트에 가깝습니다. 또 유리가 태자로 책봉되자마자 주몽이 갑자기 죽는다는 것. 구삼국사에 이르면 주몽이 용을 딛고 승천하는 바람에 시신이 없어 옥채찍을 놓고 매장했다는 내용도 있어서 한마디로 시체를 수습하지 못할 위급상황이라 시신 없이 무덤을 만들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유리왕의 즉위를 전후하여 주몽의 석연치 않은 사망사건도 발생한 거죠. 태자로 책봉되자마자 시체도 못 거둘 정도로 위급하게 주몽이 죽고 곧바로 유리가 왕이 된다. 이 정도면 유리가 주몽을 죽이고 왕위를 먹었다는 의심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막말로 친자 확인 디엔에이 검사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태어나기도 전에 주몽이 도망쳐왔는데 유리가 지 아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어? 이천팔 년에 주몽과 관련하여 좀 흥미로운 기사가 있었습니다. 보세요. 주몽은 실존 인물 노태돈 서울대 교수 주장. 동명성왕 주몽 실존 인물이다. 우리나라 고구려사의 일 인자인 노태돈 교수가 주몽은 실존 인물이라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전에는 주몽 설화는 물론 주몽 자체도 설화 속 가공인물 정도로 평가되고 있었는데 고구려의 창업지주로서 주몽의 실제 모델이자 주몽 본인으로 추정되는 역사적 인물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아, 또 보세요.
동명성왕 주몽이 실존했던 인물이라는 그런 주장이 나왔다. 노태돈 서울대 국사과 교수, 한서 왕망전에서 전하는 기원 후 십이 년에 있는 고구려 후 추라는 기사. 그가 기원 전후 무렵 고구려의 군장으로 실제 존재했음을 확인했다. 고구려 후 추는 주몽과 동일 인물이다. 고구려 왕에 해당하는 군장. 추는 역, 고구려 역대 왕들이 주몽을 부를 때 썼던 명칭인 추모의 추와 발음이 같아. 어... 중국 역사서에 고구려 후 추라는 인물이 언급되는데 주몽의 한자 표기인 추모와 동일합니다. 또 고구려의 군주라고 해요. 아시다시피 이천육 년에 나온 드라마 주몽이 워낙 인기를 끌었고, 그러다 보니 주몽과 고구려사에 대한 관심도 폭증해가지고 이천팔 년에 이런 기사가 나온 것뿐이지 고구려 후 추가 주몽일 것이라는 분석은 약 칠 년 전인, 그냥 이 기사가 나오기 칠 년 전인 이천일 년에 나온 책에서도 나왔었어요. 뭐, 무슨 책이냐면 이 책입니다. 한국 고대사 그 의문과 진실 이도학 역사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봤던, 읽었던 책인데 이게 이천일 년에 나온 책입니다. <coughs> 이천일 년에 나온 책이에요. 여기에 보시면은 오, 너무 시크하게 고구려 후 추. 예. 이 사람이 살해된 시점은 유리왕 삼십일 년이지만 추는 추모로도 표기되는 주몽을 가리키는 게 분명하다라고 오, 딱 대놓고 말하거든요. 그러면 주몽의 실제 인물로 추정되는 고구려 후 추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으며 역사에 기록된 내용은 무엇이었을까? 보세요. 왕망의 초에 고구려의 군사를 징발하여 흉노를 정벌하게 하였으나 어, 고구려가 갖지 않으려 하여 강압적으로 보냈더니 모두 도망하여 국경을 넘은 뒤 중국의 군현을 노략질하였다. 음, 요서의, 요서군 대윤 전담이 그들을 추격하다가 살해되었다. 이에 중국의 주군현이 그 책임을 구려후 도에게 전가시키었다. 왕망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우에게 고구려를 치도록 명했다. 우는 구려후 도를 만나자고 유인하여 그가 도착하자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장안에 보내었다. 한서 왕망전. 이게 왕망의 신나라 때 이제 흉노를 칠 원군을 보내달라고 이제 고구려에 압력을 넣었다가 고구려가 보내준 군사들이 탈영해가지고 중국을 약탈하고 그거 진압하러 나간 장수도 살해되자 신나라에서는 고구려의 군주인 구려후 도를 유인하여 참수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구려는 말 그대로 고구려, 구려의 높임말이 이제 고구려인 겁니다. 도는 이게 추의 옥입니다. 이게 한자가 비슷해가지고 잘못 적힌 거예요. 음. 또 보세요.
삼국사기 권제 십삼 고구려 본기 제일 유리왕 삼십일 년 한의 왕망이 우리의 병력을 징발하여 오랑캐를 정벌하려고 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려고 하지 않자 강제로 보내니 모두 도망하여 세외, 그 요새 밖으로 나갔고 이 때문에 법을 어겨 도적이 되었다. 요서 대윤 전담이 이를 추격하다가 죽임을 당하니 주군이 허물을 우리에게 돌렸다. 엄우가 황제에게 아뢰 말하기를 어쩌고저쩌고 막 왕망이 듣지 않고 엄우에게 명하여 이를 공격하였다. 엄우가 우리 장수 연비를 유인하여 목을 베어 머리를 수도로 보냈다. 양한서와 남북사는 모두 구려후 추를 유인하여 목을 베었다고 하였다. 삼국사기에도 같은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유일하게 죽은 사람의 이름만 구려후 추가 아니라 연비라는 장수라고 합니다. 즉 고구려의 군주를 죽인 게 아니라 장수를 죽였다는 건데, 신나라 장수가, 그 엄우라고 하는 신나라 장수가 그 왕망에게 허위 보고를 했다라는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거죠. 과연 이 구려후 추가 정말 주몽일까 하는 것은 고구려사를 연구하는 학자들에게서 초미의 관심사였어요. 만약 그렇다면 고구려의 창업자 주몽은 중국의 유인책에 말려들어 참수당한 후 시체도 찾지 못하는 참혹한 최후를 맞은 거니까 되게 씁쓸한 일이죠. 구려후 추가 주몽이 아니라고 보는 의견은 이렇습니다. 첫째, 구려후 추가 죽은 때가 유리왕 삼십일 년인데 그가 주몽이라면 연대가 전혀 맞지 않다. 두 번째, 저기 나오는 고구려는 중국 신나라 변방의 고구려현을 말하는 것이며 구려후 추는 그곳을 담당하던 중국 제후, 그리고 임무 실패 및 휘하 병력들의 내란 행위에 대한 처벌로 참수당한 것이다. 셋째, 저기 나오는 고구려는 고구려와 중국 국경의 구려현이라는 지명입니다. 살해당한 구려후 추는 유리왕의 삼 대 중신 중 하나인 구추라는 사람이다. 오, 이건 꽤 그럴싸하네. 한자도 똑같고. 삼국지 위서에도 이 일은 유리왕 때의 일이며 이때 참수된 구려후 추는 고구려왕이 아니라 군을 이끌던 장수라고 나온다. 아, 맞아. 다섯 번째, 삼국사기의 기록대로 저때 죽은 구려후 추는 고구려 장수 연비이며 그 신나라 장수 이제 왕 엄우가 자신들의 황제인 왕망에게 허위 보고를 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본 계시탐정의 추리가 시작된 건 여기서부터예요. 어, 일단 이 번이 허위인 이유는 고구려 본인들이 자기네들이 당한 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삼 번이 허위인 이유는 구추라는 인물이 유리왕의 최측근이고 이름과 행적이 고구려 사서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가 죽었으면 그냥 구추가 죽었다고 기록하면 그만이지 연비라는 다른 이름으로 기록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기 때문에 고구려 자체 기록의 신빙성도 의심스러우며, 특히 저 연비라는 장수가 나오는 내용은, 그 해당 내용은 중국의 한서 왕망전에 나오는 내용과 복사 붙여넣기 하듯이 똑같은데 오직 하나, 죽은 사람의 이름만 다를 뿐입니다. 그럼 뭐냐, 결국 죽은 사람은 고구려의 군주인 구려후 후추가 맞고, 그런 사람을 어이없이 잃어버린 개망신을 감추기 위해 연비라는 가공인물을 지어내서 그가 죽은 것이라고 덮어버린 것. 그러니까 글 내용 자체는 한서 왕망전에 적힌 그 구려후 추가 죽은 내용이 맞는데 그냥 죽은 사람 이름만 바꿔친 거. 그걸, 그거인 거예요. 그게 더, 그게 더 개연성이 높아요. 삼국지 위서에서도 한서 왕망전 대신에 고구려 쪽 기록을 참고한 거라면 그렇게 쓸 수밖에 없죠. 음. 그러면 구려후 추는 주몽이 맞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일 번. 구려후 추가 죽었다는 때가 유리왕 삼십일 년이라는 겁니다. 유리가 왕이 될 때 주몽이 죽었다는데 이 삼십 년의 알리바이를 어떻게 할 거냐. 이 미스테리와 함께 주몽과 소서노의 뼈아픈 결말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To be continue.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